가자. 다 왔다. 가만 있어. 다 왔다. 다 왔어. 가만 있어.
야, 어떻게 된 거야 지금? 아, 이거 몰카야?
내가 말했잖아. 하루가 반복된다고.
아니, 그게 말이 되냐고. 저 사람 누구야? 아니, 이제 어떻게 되는 건데? 어?
모르겠어. 나도 이 오늘은 처음이야. 미안해. 너까지 이렇게 만들어서.
나 죽는 거야? 그런 거야?
그러게 와 도망을 가노? 어? 피곤하고로.
내 친구는 풀어줘. 아무 상관없잖아.
지발로 기 들어왔다 아이가.
지훈 씨?
간단하게 끝낼 일을 몇 명이서 고생하는 기야? 에? 그 새끼 어딨노?
전화하세요, 제 걸로. 야!
저기 실례지만 비밀번호를 여쭤봐도 될까요?
오빠 사랑해.
에?
오팔사팔육이요.
오, 팔, 사, 팔, 육.
니 이번에도 구라면 저 입산 친구 뒤진다. 알았나?
뭐고 이거? 에? 카메라 어딨노? 야, 이 뭘 봐, 이씨. <laughs> 자, 에? 에이씨, 뭐, 뭐고 이거? 어? 이씨. 내놔.
너 지금 정말 실수하고 있는 거야.
가온나?
저 친구들은 아무 상관없잖아. 풀어줘.
와 상관이 없노? 어? 이제 다 돌려버리겠다 이 말이다. <laughs> 예!
자신의 보석을 타인이 파괴하면 자신은 저주에서 풀려나지만 파괴한 사람은 영원히 그 하루에 갇히게 된다.
뭐야? 뭘 또 가져가려고? 왜 이래?
너 오늘 학교 가지 마. 알겠어?
뭔 소리야? 정신 좀 차려.
그냥 가지 마. 알겠지?
미쳤네, 진짜.
여보세요?
왜? 빨리 말해. 나 지금 막판 스퍼트.
시간이란 건 절대적이다. 우리는 그 절대적 시간이라는 것을 매 순간 어디론가 흘려보낸다. 그렇게 흘러간 모든 시간과 순간들은 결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. 애원할 수도 붙잡을 수도 없이 그냥 흘러가 어디론가 사라진다. 하지만 이제부터 난 그 시간들을 잡아보려 한다.
그렇게 그 남자의 희생으로 누구도 다치지가 않게 됐지. 하지만 그 남자는 그 하루에 갇혀 영원을 살게 됐고, 그렇게 그 반지의 주인만이 그 남자를 평생 기억하며 살아야 했단다.
멋있다. 그 남자 누구예요?
눈부신 아침에 햇살에 눈 뜨면 네가 떠올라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도 난 하루를 시작해.
마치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멈추지 않는 두근거림, 떨리는 내 심장을 난 어쩔 줄 몰라.
조심스럽게 한 걸음씩 너에게 다가갈게. 소중하게 간직했던 나의 마음을 네게 전할래. 다시 만난 세상에 우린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던 걸까. 널 보면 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. 매일 다시 만나면 말할 수 있을까. 매일 난 너만을 생각해. 동화 속 마법처럼 이 세상 시간이 멈출 것 같아. 혼자가 좋다는 너의 말 한마디가 난 속상해. 그냥 난 너와 함께 같이 있고 싶을 뿐인데.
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지나가 버릴까봐 불안한 내 마음을 들키고 싶지 않아.
잠깐만, 뭔가 끝났어요.
널 다시 만나 하지 못한 얘기를 들려줄게. 너에게 주문을 걸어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만난 세상에 우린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던 걸까. 널 보면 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. 매일 다시 만나면 말할 수 있을까. 매일 난 너만을 생각해. 동화 속 마법처럼 이 세상 시간이 멈출 것 같아.
안 매워요, 빵이.
다시 만난 세상에 우린 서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던 걸까. 널 보면 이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아. 내일 다시 만나면 그땐 꼭 말해줘. 언제나 곁에 있겠다고. 모든 순간들 중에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너였어.